오늘이 교회력으로 대림절 시작되는 주일입니다. 성탄절을 앞둔 4주간을 대림절이라고 합니다. 오늘이 대림절 첫째 주일이고 다음 주일이 둘째 주일, 그 다음 주일이 셋째 주일, 그 다음 주일이 대림절 넷째 주일, 그리고 12월 25일 성탄절, 이렇게 이어집니다. 대림절은 한문으로 기다릴 때 이말림 절기절, 그래서 대림절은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누구를 기다리느냐? 이 땅에 탄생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또 동시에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기다리는 것입니다. 오늘 대림절 첫째 주를 맞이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사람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왜 제목을 이렇게 정했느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기다리고 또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기를 기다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기다리는 성도죠. 특별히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사람들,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지난 11월 1일부터 어제 토요일까지 매일 성경 큐티 본문이 다니엘서 말씀이었습니다. 어제 토요일에 다니엘서 말씀이 끝났는데 대림절 4주 동안 이 다니엘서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배경 말씀드려야 되는데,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침략하기 시작한 때가 BC 597년, BC 597년, 그때 바벨론의 침략이 시작이 됩니다. 바벨론이 침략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똑똑하고 지혜로운 젊은이들을 바벨론의 포로로 끌고 갑니다. 이때 다니엘과 그의 친구 3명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유대 젊은이들의 상황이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버리고 바벨론 우상을 섬겨야지 그 바벨론 땅에서 살 수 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유대 젊은이들의 상황이 그런 상황이었어요. 하나님을 믿는 신앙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우상을 섬겨야지 바벨론 땅에서 그들이 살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버리지 않으면 바벨론에서 살 수 없습니다. 바벨론의 우상을 섬기지 않으면 그 바벨론 땅에서 살 수 없습니다. 그들이 자유의 몸이 아니잖아요. 포로로 끌려갔다 말입니다. 예루살렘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유대 젊은이들의 상황도 그런 상황이었고 예루살렘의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니엘서 8장에 있는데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성소와 백성이 내준바되며 짓밟힌다. 그리고 오늘 말씀 중에 11절에 보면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바벨론의 상황도 그런 상황이고 예루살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루살렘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합니다. 그 성전에 이방 우상 신상을 만들어 놓고 그 바벨론이 섬기는 우상, 그 우상을 섬기게 합니다. 성전에서. 그리고 나중에 성전을 파괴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버리지 않으면 핍박당하고 고문당하고 심지어 죽임을 당합니다. 지금 다니엘서의 상황이 그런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다니엘이 힛데겔 강가에서 환상을 보게 됩니다. 화면을 통해 지도를 보실 텐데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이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티그리스 그 강이 힛데겔입니다. 티그리스는 바벨론 말이고 힛데겔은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저 티그리스 강, 힛데겔 그 강가에서 다니엘이 환상을 보게 돼요. 두 천사가 보입니다. 한 천사는 강 이쪽에 있고 또 다른 천사는 강 건너편에 있어요. 그런데 다니엘이 힛데겔 강가에서 지금 환상을 통해 보는데 강 이쪽에 있는 천사가 강 건너편에 있는 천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화면도 보십시오. 6절 말씀인데 그 중에 하나가 세마포 옷을 입은 자 곧 강물 위쪽에 있는 자에게 이르되 이 놀라운 일의 끝이 어느 때까지냐 하더라. 물어보는 겁니다. 강 이쪽에 있는 천사가 강 건너편에 있는 천사에게 물어요. 이 놀라운 일의 끝, 이 놀라운 일이 언제쯤이면 끝날 것인가 묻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예요? 언제쯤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런 고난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라고 강 이쪽에 있는 천사가 강 건너편에 있는 천사에게 묻는 겁니다. 바벨론 우상을 섬겨야지 살 수 있어요. 바벨론 우상을 섬기지 않으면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버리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은 그 환상 가운데 한 천사가 다른 천사에게 질문하는 그 질문을 보고 듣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언제쯤이면 이 고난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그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그랬더니 강 건너편에 있는 천사가 대답을 합니다. 7절 중간 이후 반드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지기까지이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언제 끝난다는 겁니까? 한때, 두때, 반때. 이 시기가 지나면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고난에서 벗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한때, 두때, 반때 이 단어가 11절에서는 1290일, 보신 7절에서는 한때, 두때, 반때예요. 그런데 11절에서는 1290일, 12절에서는 1335일, 8장 14절에서는 2300주야. 한때, 두때, 반때 여기에 대해서 다니엘서가 여러 가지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한때, 두때, 반때는 3년 반으로 해석을 합니다. 한때, 두때, 반때를 3년 반으로 해석을 해요. 그러나 정확하게 3년 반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3년 반에 꽂히다 보니까 거기서 이단이 만들어집니다. 이단이 생깁니다. 3년 반이면 된다. 3년 반만 참으면 된다. 그 이단이 생깁니다. 숫자를 지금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한때, 두때, 반때도 그게 한 달인지 그게 두 달인지 그게 1년인지 그건 모르는 거죠.
그러나 한때, 두때, 반때가 가리키는 정확한 의미가 있습니다. 잘 들으십시오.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이 영원히 지속되는 게 아니라 언젠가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끝날 때가 있다. 그 메시지예요. 3년 반이라는 숫자를 지금 말하는 게 아닙니다. 거기에 매달리면 안 돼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이 영원히 지속되는 것은 아닙니다. 악한 사람들의 악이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언젠가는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그들의 권력과 그들의 부귀 영화가 끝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한때, 두때, 반때 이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이 언젠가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끝날 때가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까지 어떻게 참고 기다려라. 이 메시지를 다니엘서가 담고 있는 거예요. 이 고난이, 이 핍박이 영원히 가지 않는다. 왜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세력들이 혹은 악한 사람들이 악을 저지르지만 그들의 악이, 그들의 힘이, 그들의 세력이 영원히 영원히 지속되는 게 아닙니다. 언젠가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그들의 악한 권력이 끝날 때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때가 될 때까지 참고 견뎌라, 기다려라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있어요. 고난이 끝날 때가 있다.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실 때가 있다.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다. 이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여기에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실 때까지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너무 힘들다 말입니다. 믿음이 없느냐? 아니에요. 믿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드리고, 그러니까 기도하죠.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죠. 믿음이 있어요. 뭐든 믿음이 없는 게 아니에요. 믿음이 있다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실 때까지 그 기다리는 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자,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떤 기도를 드려야 할까? 이런 거예요. 믿음이 있어요. 반드시 하나님이 내게 역사하실 때가 있다. 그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 기다림에 지치는 거예요. 언제쯤이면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실까? 이 기다림에 지칠 때가 있단 말입니다. 어떤 기도를 드려야 할까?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었던 사람들은 그런 순간에 그 기다림에 지칠 때 그들은 어떤 기도를 드렸을까? 이런 거예요. 믿음이 있지만 그 기다림에 지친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었던 그들이 있거든요. 그 기다림에 지치는 거예요. 기다림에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런데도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은 그 순간에 어떤 기도를 드렸을까? 다니엘이 있잖아요. 화면을 통해서 보십니다. 9장 19절. 다니엘이 하는 기도입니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다니엘은 이런 기도를 드려요. 다니엘도 기다림에 지쳤습니다. 근데 그 기다림에 지친 그 순간에 하나님, 제가 지금 기다릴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당장 나를 도와주소서. 그런 기도를 드린 거예요. 다니엘이. 우리도 언제쯤이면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실지 우리 몰라요. 그래서 기다리는 거죠. 무조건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다림에 지쳐가는 순간이 온다 말입니다. 그때 여러분, 다니엘은 이런 기도를 드린 거예요. 지체하지 마옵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하나님, 지금 제가 기다릴 시간이 없습니다. 기다릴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나를 도와주소서. 이 기도예요. 다윗, 얼마나 위대한 신앙입니까? 다윗, 얼마나 신실한 사람이었습니까? 다윗이 이런 기도를 드려요. 시편 70편에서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이 다윗도 기다림에 지친 순간이 있었거든요. 다윗이 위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신실한 신앙으로 다윗이 살아갑니다. 그런데 다윗도 그 기다림에 지쳤어요. 그 기다림에 지쳤어요. 언제쯤이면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실지 그 기다림에 지쳤어요. 그 순간 그 다윗은 이 기도를 드린 거예요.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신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계속 그 기도예요. 속히 나를 도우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지체하지 마소서. 이게 뭐예요? 하나님, 내가 지금 기다릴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당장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지 않으면 나 못 삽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나를 건지셔서. 다윗이 그런 기도를 드려요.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지요? 이런 말씀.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면서 다급하게 살려달라는 사람이 있어요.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면서 살려달라고. 그 사람은 지금 당장 누군가가 건져주지 않으면 죽습니다. 기다릴 시간이 없어요. 1시간, 2시간, 아니 1분 1초를 그 사람은 기다릴 수가 없어요. 그 기다리다가 죽어버리는데요. 기다릴 시간이 없어요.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행복하게 살아가지만 때로는 어떤 성도는 정말로 아픔과 고통과 슬픔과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 지금 당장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성도들도 있다 말입니다. 이 코로나 시기를 지나는 가운데 지금 당장 건져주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성도들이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기다렸는데 이제 이 기다림에 지쳐서 내가 더 이상 하나님을 기다릴 수 없습니다. 지금 당장 나를 건져주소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응답이 늦어질 때, 하나님의 응답이 늦어질 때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기도를 드렸나? 시편 말씀에 그런 내용이 많아요. 시편에. 그 중에 시편 88편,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사오니. 스올이 뭐예요? 무덤이에요. 지옥이에요. 스올은 죽음입니다. 지옥과 같은 삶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스올에 가까워요.
지옥과 같은 삶을 살고 있어요. 시편 88편 이걸 지은 분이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 무덤에 내려가는 자 죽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어떤 기도를 드렸느냐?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니까? 기가 막힌 울부짖음이에요. 내가 죽으면 다 끝나버리는데 죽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 기도, 이런 기도예요. 내가 죽어버리면 다 끝나는 건데 죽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나이까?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이까? 죽음과 같은 고통 속에 있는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이 인자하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성실하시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기도예요. 내가 지금 죽음과 같은 고통 속에 있는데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내가 어떻게 말할 수 있습니까? 이러고 이거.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왜 나를 도와주지 않으시나이까? 여러분, 이게 다 뭘까요? 이게 다 뭘까요? 고통받고 있는 모든 현실을 하나님께 쏟아놓고 있는 거예요. 기다림에 지친 성도, 그들이 어떤 기도를 드렸느냐? 그들이 어떤 기도를 드렸느냐? 지금 고통받고 있는 모든 현실을 하나님께 쏟아놓아요. 내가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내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 고통받는 현실, 그 현실을 하나님께 다 쏟아놓습니다. 거기다가 고통받고 있는 현실 때문에 당하는 괴로움, 절망, 좌절, 분노, 모든 감정을 하나님께 쏟습니다. 찬송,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내 모든 짐 내려놓고, 그게 뭐예요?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너의 모든 짐을 내려놓고, 그게 뭡니까? 고통받고 있는 현실을 있는 그대로 기도를 통해 다 쏟아놓는 거예요. 고통받고 있는 현실만 쏟아놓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쏟으라 그러잖아요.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너의 마음을 쏟아놓으라. 너의 마음. 이 고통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 생겼습니다. 절망과 좌절, 이 감정, 이 부정적인 감정이죠. 이것마저도 다 쏟아 놓으라는 거예요.
그 후에 어떤 역사가 있습니까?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니엘, 하나님의 엄청난 능력을 다니엘이 경험합니다. 4주 동안에 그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러나 다니엘이 그 땅에서 쉽게 살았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바벨론 우상을 섬겨야 되는 거예요. 쉬운 상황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견뎌냅니다. 이 다니엘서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던져주시는 말씀이 있는 거예요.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그런데 그 기다림에 지친 성도들도 있다 말입니다. 그분들은 오늘 두 가지 그 상황에서 어떤 기도를 드려야 되는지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서, 그렇게 살아가서, 그렇게 기도해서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이 축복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림절 첫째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기다림에 지칠 때가 있지요. 그때 어떤 기도를 해야 될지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만나교회 성도들, 이 신앙으로 살아가서 마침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축복을 우리 성도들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